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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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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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실버 냄새 씨발. 아.
예.
지금 25% 나 눈가리가 지금 많이 아프다 지금. 잠을 안 자가지고.
벌써 이거를 벌써 이거를 탓을 한다고?
아니 어떤 씹새끼가 자려고 준비 다 했는데 씨발 게임하자 불렀잖아.
누군지 모르겠는데.
난 분명 잔다고 안 한다고 말한 거 같거든.
또 하나 더.
많다.
야야야, 아니 후카에서 뛰어서 가든까지 오는데 <laughs> 저걸 못 참는다고.
어리둥절 범고래? 내 학교 친구 같은데?
김준희를 아십니까?
혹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발사해 버렸어 이미.
그니까 난 이미 못 참고 싸버렸어.
아 나도.
나 똥 치워줘. 배변해버렸어.
배설.
에이 와줄래? 욕탕.
어 확인. 내가 계속 가고 있긴 해. 레이나 먼저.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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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이.
어?
닥쳐 명호야 씨발 집중 안 되니까. 어?
미안.
빠른 거. 얘들아 이번 판 이겨야겠지?
네.
진행 중인 게임에서 나가시겠습니까?
다 이거 아니야?
Holy shit! What the fuck?
참고로 저는 레이나 원투 때렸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빨리 자리 잡았어야 됐는데 누구 때문에 이거 늦게 가가지고 이거 아 진짜.
Main main.
네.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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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왜 one way로 깔려졌어? 아니 one way로.
아야 미친 새끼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내 엉덩이 보이는 거 씨발.
아니 우리 팀이네? 야 이.
사이트에 나밖에 없었구나.
나 열받았거든.
진짜마자 바로 나가지.
어? 붙었다.
아.
언더 위에. 어 nice.
때를 노렸어.
거리 뒤로 있어라 그러면.
때를 노렸어.
내가 보면 안 되잖아.
아 씨발 안되겠다. 모니터 대가리 바꿔 한다. 족같네.
스킬 많이 빠긴 했어. 스킬 많이 빼긴 했어. 스킬 많이 빼긴 했어.
돌려도 되긴 해. 돌려도 되긴 해.
아이고.
필이야. Nice.
빼자 빼자.
근데 이거 TP 유도 연막인데? 뒤 하나? 48,000 스킬가 24비트 48,000. 야 이거 48,000으로 바꿨는데도 끊기는데?
야야야야야.
CT 하나. 잡았어 네오.
왜 꼭 내가 설치하려고 할 때만.
잠시만.
일자.
내 위치 어디인지 확인 안 했냐? 나 바로 앞에 죽어가지고.
나이스.
아니, 나 오다가
아, 대가리 붙이고 하니까 헤드가 좀 보이네, 씨발, 이제.
바로 설치하느라.
예?
아, 근데 이거
예?
예?
내 목 수명이 준다고, 이거 눈이랑. 근데 이렇게 하면은.
내 알바 아님 캐리해줘.
예추. 예추.
이명 이명 범죄.
아, 왜? 아니 뭐 미래에 어? 뭐 마법공학 목 이런 거 생겨가지고 되겠지 뭐. 씨발.
<laughs> 뭘 씨발 아케인이?
응.
어? 야, 나 이중 이겼다.
와.
전투 점수 2.
안돼, 2점 차이 뭐야?
<laughs> 전투 점수 2점 차이 팀.
아니, 님은
어, 뭐야? 아니 이거 그 아이돌 권총 이거 크로마가 있네?
응, 남자 크로바 있음.
10개 크로마 장착.
자,
<laughs>
명호야, 내가 투감시자 하자고 했지 전판에.
아니 난 투감시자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가라고 얘들아. 내 목소리 안 들리니?
들려 들려.
에이 오라고요 그러면.
나 가라고 애들아밖에 못 들었어.
나도 가라고밖에 못 들었는데.
쟤는 어차피 어딜 가든 감시자니 있어.
왜 안 들리니?
응, 지나갔어.
역시 내 총이라니까.
뚫자.
헐.
PT.
아, 뚫게 설치할게 일단.
아, 씨발!
열리.
아,
친구, 어차피 영웅은
머리 빡!
머리 빡빡이? 유빈이?
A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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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가. 아, 이거
아이고, 들켰네.
부쉈어.
주영이가 밀었어. 주영이가 밀었어.
연막.
아, 씨발, 존버! 아, 씨발, 미드에서 존버하고 있어, 개새끼.
아, 아, 체임버 P.
아, 내가 할게.
좆됐네.
이 새끼 11발 남았는데?
사이퍼. 아니 체크하려고 그랬는데 사이퍼 뭐야 저거 그거 있어가지고 체크 못했어.
아,
와우, 안녕하세요.
아니, 그냥 안 갔어도 됐잖아 이건데.
에이!
그때 아직.
필이요.
오, 씨발! 아!
네.
아! 야, 더 조심.
아, 여기 더 하나 더 있어.
아니, 씨발, 안 올라가고. 안 되겠다.
어? 엘보 있다네요.
그래서 나 피 없는데 지금 빵 나한테 있고.
그래.
야, 야, 야,
아야, 뭐해, 뭐해, 뭐해!
뭐야?
아, 어.
진짜 52 때렸는데 명호야.
아, 얘네 더블 피킹 나와.
두 명.
뭐야?
두 명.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애도한테 맞았어.
아니 도대체 연막샷 두 개는 뭐지?
더블 피킹 나오는 거 어떻게 잡아?
이해가 안 가네.
으아, 씨발 놀래라. 아, 나 근데 이거 진짜 막판하면 안 되냐. 나 눈 컨디션이 진짜 너무 안 좋아.
응?
나 계속 씨발 모니터에 대고 잉크하고 있다고.
주영아. 주영아. 자.
이게 두 명, 미드 두 명 뒤져 있던데.
야, 죽음.
아이고.
관통샷 당했어요?
어이 씨발.
개조심.
아니 개, 야 이거 직작이잖아. 씨.
한 번 더!
아니 이거 왜 안 맞냐 대가리가.
아, 주영아. 주영아, 그만 나가.
분수? 나보다 위?
아니, 계속. 죽잖아, 이 새끼야! 어?
아니 내가 계속 55씩 깎아주고 가고 있잖아 지금.
아, 미드 뚫렸. 아.
풀렸어?
그래?
뭘?
A인데 A인데 A인데. 현수야, 내 밴달 총알 많아.
메인 쪽 많이 빠져 있을 거야.
리콘 8초니까 천천히 하자.
<laughs>
아닌데?
아이고.
뭐야 얘.
아 씨발 이거 안 들려 했는데.
예?
아 날 화나게 만드는군 개새끼들.
명호 PTSD 온다 지금.
야야 아 씨발 진짜.
나이스.
나 맨
메인 하나.
한 명 남았습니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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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안돼.
실패했다, 실패했다.
이거 전진 나.
제가 체임버. 중앙에 적 발견.
준이야, 준이야, 준이야. A 와줘.
맞다.
수비팀 승리.
심누.
야, 쟤 사이퍼 에메 아, 초월자네, 초월자.
응?
어?
사이퍼 초월자네?
아니 뭐야 얘. 초월자 뭐야?
야, 솔자 왜 잡혀 씨.
예?
아니 잘하긴 했어.
아니, 근데 사이퍼는 잘하는지 모르겠고, 인버가 존나 잘하던데.
아니 아니 사이퍼 잘했어.
아니, 아니야.
근데 왜 전체 1등이야 그러면?
아니, 그냥 킬을 많이 했긴 한데, 막 에임이 막, 와, 으아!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
아니 꾸준하게 잘하면은 초월자 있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게 명호는 씨발 초월자도 못 가본 게 왜 이렇게 깝치지?
아니, 근데 초월자급은 아니지 않나.
어이?
아 니가 초월자.
맞긴 해.
는 많이 만나봤어.
아니 근데 초월자 못 찍었잖아.
오잉?
어쩌라고, 이 개새끼야.
다이아 다리가 감히 초월자를.
씨발.
잠깐만 우리 막판 아니야.
어쩌라고!